삼각형 ABC가 있었는데 얘는 뭐야? 직각이래. 그 다음에 뭐라고? AC의 한 점에서, 그지? 뭐라고? 수선의 발을 딱 내렸다는 거야. 수선의 발을 이렇게. 이 한 점에서. 수선의 발을 내렸더니 마침 그 길이가 뭐라고? 요걸 P라고 했는데 이걸 D라고 했는데 이 길이가 같더라 이런 얘기야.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? 그럴 때 여기도 또 60도를 줬고요. 60도고. 그때 뭐 구하라고? PBC. 각 PBC 구하세요. 자, 일단 여기 선이 그어져 있으니까 PBC. 이거 구하라는 얘기야? 이거 구하라는 얘기야? 아니구나.
그 밑에 거.
쏘리. 자, 그래서 뭐 구하는 거야? 각 PBC 구하라는 거지. PBC가 요거 하니까 됐음. 근데 봐봐. 일단 이게 90도니까 60도니까 이 전체가 몇 도야? 30도지. 근데 봐라. 얘랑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뭐가 돼? 합동이지. 일단 R을 같이 갖고 있지. 그 다음에 뭐가 돼? H가 뭐가 돼? BP가 뭐야? 공통이지. 그 다음에 뭐라고? 요 변의 길이 같다 그랬잖아. 그래서 RHS 합동이니까 요거 접으면 되잖아. 그러니까 요 각하고 요가 같으니까 요거 몇 도? 그렇지. 30도 나누기 2 하니까 답이 15도 이렇게 된단 말이야. 됐어? 수고했어. 네, 끝. 아, 머리 아파서 못하겠다. 몇 분 하냐? 몇 분?